유난히 힘겨웠던 이천이십 년을 돌아봅니다. 우리는 절망에서 희망의 꽃을 피워내듯 농업인, 국민과 함께 새로운 변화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우리 협동조합 정말 올곧게 갈 수 있도록 우리 조합장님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또 의견 청취를 하면서 우리 협동조합에 정말 제대로 우리 농민 곁으로 또 우리 조합원님 곁으로 갈 수 있도록 어, 혼신의 노력을 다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취임식이라는 형식 대신 농촌 현장을 제일 먼저 찾았습니다. 농협의 시작이었던 농업 농촌에서 농업인과 첫 출발을 함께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농업 농촌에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함께한 지난 육십 년보다 더 위대한 백 년 농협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농업이 대우받고 농촌이 희망이며 농업인이 존경받는 함께하는 백 년을 위해 경쟁력 있는 농업과 살기 좋은 농촌을 만들겠다는 원대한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농산물을 판매하는데 유통이 문제가 되는데.
그냥 온라인으로 자주 구매하는데.
옛날에는 뭐 농사만 지으면 됐었는데 유통까지 책임을 져야 되고.
좋은 농산물을 싸게 먹는 게 참 좋겠죠, 우리 소비자들은.
함께하는 백 년 농협의 시작은 유통 대변화입니다. 농축산물 유통혁신이라는 시대의 사명을 위해 우리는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올바른 유통위원회가 출범하게 되었고 우리 농축산물 유통구조도 변해야 합니다.
올바른 유통위원회를 통해 개혁 과제를 만들고 스마트한 생산 유통환경 조성과 도매 유통체계 혁신, 온라인 도소매 사업을 집중 추진하고 협동조합 정체성을 확립시킬 계획입니다. 통합 도매 조직 출범으로 이원화된 도매 부문을 농산물 도매 분사로 일원화했습니다. 또한 주문부터 배송까지 두 시간 이내 싱싱 배송이 가능한 온라인 점포 배송 시스템 구축, 농협형 에이아이 무인스토어 오픈과 농협몰 확대 등 온라인 중심의 농산물 유통 인프라를 구축해 변화하는 시장 트렌드를 선도할 것입니다.
십일 개 하나로마트의 디에프씨를 구축하여 비대면 거래 확대를 통한 코로나십구 극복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업인이 안심하고 농사에 전념할 수 있도록 영농자재의 안정적인 공급과 유류가격 인하로 농가 영농비를 절감시켰습니다. 지난 일 년 농축산물 유통혁신의 기반을 만든 우리는 이천이십일 신축년을 유통 대도약의 해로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디지털 농협을 향한 우리의 도전과 혁신은 멈출 수가 없습니다. 우선 언제 어디서나 제약 없이 업무가 가능한 스마트워크 환경을 만들고자 합니다. 모바일 오피스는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업무 방식으로 농협의 변화를 이끌 것입니다. 농업인을 위한 농협형 스마트팜 모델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농업은 인력난이 부족한 우리 농업 농촌에는 꼭 필요한 변화입니다. 특히 사 차 산업과 생명산업의 결합은 미래 농업의 블루오션으로 각광받고 있어 생명산업 파수꾼인 농협이 결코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농협의 시대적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금융고객 편의 증대를 위해 화상상담과 바이오 인증이 가능한 스마트 금융점포를 도입했으며 마이데이터 사업을 통한 빅데이터 경쟁력 강화와 오픈 뱅킹 고객 확대로 금융사업에서도 디지털 플랫폼 구축에 노력했습니다. 우리는 지난해 긴 장마와 태풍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피해를 입은 농업인을 위해 재난지원자금 등 총 팔천여억 원을 지원했고, 가축 전염병 예방과 조기 차단을 위해 방역 활동에도 최선을 다해 농업인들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혼란을 맞았던 지난해, 우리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더욱더 힘있게 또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또한 국민이 원하는 대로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어, 다시 한번 어, 힘을 가다듬어서 어, 총력을 기울여 주시면 좋겠다는 특별히 부탁의 말씀을 드리, 드립니다.
전국 하나로마트를 통해 이천만 장의 공적 마스크를 배부했으며 소상공인 금융지원과 착한 임대인 동참을 통해 국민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농협은 신뢰를 바탕으로 한 사랑의 집 고치기, 농산물 꾸러미, 헌혈 등 사회공헌 활동을 지속적으로 펼쳤고 앞으로도 농업인, 국민과 함께 농협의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날 협동조합의 정체성을 바탕으로 한 한국 농협의 경영 모델은 국제사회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으며 글로벌 리딩 농협으로 세계 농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지난 일 년, 어려울 때 힘을 더 발휘하는 농협의 정신을 바탕으로 사업구조 개편 이후 최대의 성과를 냈으며 백 년 농협을 향한 기틀이 된 이천이십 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더 높은 꿈을 키우고 새로운 희망을 품을 것입니다. 농업과 국민이 함께하는 농협을 만들겠습니다.
농협 육십 주년!
농업인이 대우받고 농촌이 희망이며.
농업인이 존경받는.
함께하는 백년농협!